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구매후기 찍어볼 건데요. 일단 다이소 여러 군데를 갔다 왔는데 얼마인지 어딘지 그리고 어디 놀기도 했는데 어디서 놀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이소 물품인데 다이소에서는 많이 안 샀어요. 일단 이 마스킹 테이프 마테라고도 불리죠. 이런 색, 연두색, 민트 색깔 같은 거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제일 작은 지퍼백 이거 다 써서 또 샀고요. 1,000원으로 샀고 얘는 1,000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게 뭘까요? 저 이거 처음 우마이봉 치즈맛. 우마이봉 치즈맛인데 제가 원래 이 콘포타지 맛 살려했는데 언니가 치즈맛 좋아해서 언니도 주려고 샀어요. 그러면 이건 1,500원이고요. 다이소고요. 그리고 이거 원래 이거 6개에 1,000원이었는데 친구랑 500원, 500원씩 내서 3개, 3개 가졌습니다. 이거는 1,000원이었고요. 그리고 틴트. 이건 롯데마트에서 샀어요. 됐다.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입니다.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고요. 색깔은 예쁘더라고요. 색깔이. 보여드릴까요? 이 색이에요. 이거. 근데 바르면 엄청 진해요. 이렇게 보면 흐린데 바르면 진해요. 아, 그리고 설빙도 갔다 왔고요. 그래서 3,500원씩 해서 그 딸기 빙수랑 그 인절미 그 아이스크림 두 개 먹었고, 그리고 태권도 같은 데 가서 그 도넛 같은 거, 이건 이런 건데 제가 얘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굴르면서 놀았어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네, 그럼 이상으로 구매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